자, 오늘 이야기는 24. 제목은 초심자의 자만을 끌어내라. 자, 이제 스토리를 아빠 잠깐 얘기하면, 이 환자, 그냥 초심자 크리스찬인데 환자의 애인의 약점을 보니까 환자의 애인은 신앙에 결속된 집단에 속해 있는데 이 신앙에 결속된 집단의 특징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 공동체가 우월하고 신앙이 없는 외부인들에 대해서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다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더 자극해서 이 환자, 초심자가 그 애인하고 더 가까워지고 그 신앙의 공동체에 들어갈수록 아, 우리가 대단한 모임이다. 그리고 도리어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이다. 그들과 우리는 레벨이 다르다. 그리고 신앙 공동체는 뭐 지적이고 호기심을 자극하고 수준이 높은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사실 이 환자는, 남자는 그 애인, 여자의 성적인 매력, 사랑에 빠지고 그런 매력 때문에 그런 신앙 공동체, 종교 공동체에 들어가 있는데 그걸 눈치채지 못하게 하고 대단히 고상한 것처럼 계속 속여라. 그러다 보면 그 여자보다도 더 초신자로서 더 교만해질 수 있다.
음.
이게 이제 스크루테이프가 말한 전략이지.
음.
오늘은 좀 명쾌한 것 같아.
좀 마음에 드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나는 항상 생각한 게 이거 읽으면서 사실 우리는 지금 스크루테이프 입장에서 윈우드의 환자를 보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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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다른 환자들도 많을 거 아니야. 다른 악마가 담당하는.
그치.
근데 그게 이제 언급이 되면서 확실하게 협동하는 건 아니지만 그거를 내포하고 있다는 게 재밌었고 스토리적으로는.
전략적으로 하고 있다. 아, 환자의 애인도 담당하고 있는 또 다른 아주 귀신이 있다 이거지.
어, 응, 그게 은근 재밌었어. 그리고 이제 내용에서는 뭐지? 그 아까 여자의 사랑, 여자를 좋아해서 이 공동체까지 좋아 보이게 만들라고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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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우리가 전도할 때도 이런 식으로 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그게 나쁜 방법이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게 보통 우리가 아빠가 많이 설교한 것 중에 하나가 비크리스찬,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한테도 영향이 끼치라, 그러니까 좋은 영향, 자기가 끝까지 선한 일을 하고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하면 저 사람은 뭔가 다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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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사람이 좋아서 그 기독교 자체가 좋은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좋아서 기독교를 접하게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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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은 나는 실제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믿지 않는 남자친구나 연애 대상이 그 여자를 좋아하게 돼서 신앙이 들어가는 거던가 그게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치?
그치. 그치. 위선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근데 그게 진짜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음,
근데 하나님도 그렇게 사용하는데 사랑을 이용해서 신앙을 접하게 하는 거를.
응, 음,
근데 악마도 똑같이 할 수 있다라는 게 소름 끼친 것 같아.
음, 그치, 그치. 어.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사역자 입장에서 아빠같이 사역자 입장에서 전도를 할 때 접촉점이 필요한데 소위 말하는 접촉점인데 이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어떤 도구가 중간이 필요한데 그게 때로는 말 그대로 사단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어, 음, 음,
그러니까 자기 그 전도 받는 사람이 속는 거지. 자기가 진짜 신앙이 들어와서 이런 혜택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데 사실은 혜택만 좋아하고 진짜 신앙 안 들어갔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음, 음, 그치.
음,
그리고 이 초심자가 이렇게 과장되게 한다는 것도 나는 초심자로 시작한 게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그래도 흥미로운 주제였던 것 같고 뭐 결정 모방을 과장하게 했어요.
음, 그치. 음, 음,
그러면서 예를 잘 든 것 같아요. 왜냐면 예를 들으면 아, 이럴 것 같은데 나도 예를 들어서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따라하려고 하면 더 과장하는 것 같은데 이런 걸 알 수 있으니까 이해하기 쉬웠고.
음, 음, 음,
그리고 마지막에 혼돈시키는 거,
음,
그러니까 이원론이지만 그게 맞는 것처럼, 여기에서 말한 것처럼, 이게 진짜 맞는 건지 틀린 건지는 상관없고, 그 소속에서 말한 거니까 내 편이 말한 거니까 다 맞는 것처럼 그런 것을 이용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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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상대 집단을 깔보는 거, 특히 불신자 집단을 깔보는 거, 그런 면에서 교만해지고 우월해지는 거, 그게 위험한 거지.
어, 어, 그치. 그러니까 그게 나쁜 거라고 생각 안 될 때가 많잖아요. 왜냐면 우리가 솔직히 좋은 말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을 볼 때, 아, 불쌍하다, 예수님을 모르다니.
그치?
약간 불쌍하다라는 단어 자체가 우리보다 낫다라는 걸 표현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 사람한테 동정심을 주는 거지만 그게 기분 나쁠 수 있는데도 우리는 그 표현을 쓰잖아요.
그치. 어,
그런 면에서 되게 생각하는 거에 되게 조심해야 되구나라는 생각을 해.
어, 어. 이게 이제 이원론의 문제인데, 이건 되게 세계관에서 하여튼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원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칼빈이나 이런 사람들도 믿지 않는 자들의 학문, 그들의 연구 결과, 철학 이런 것들을 존중해야 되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다.
음, 음,
일반 은총, 구원과는 연관되지 않을지라도 그걸 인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했는데 오늘날 크리스찬들은 이제 말 그대로 여기서 표현한 것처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다 무식해. 결국은 다 잘못된 거야. 이렇게 봐버리니까 교만해지는 거지. 특히 이제 여기서 말한 것처럼 초신자들이 그런 실수를 더 범할 수 있다는 건데, 여기서 표현한 것처럼 뭔가 호기심적이고 지적인 것을 내가 추구하고 있고 핵심부라는 표현들, 내가 지금 예를 들면 아까 표현한 것처럼 교회 안에서 목사님과 말이 통하고 있고, 교회 안에서 조직 신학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있고 발언을 하니까 자기가 지금 대단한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
음, 음,
이런 게 진짜 크리스찬들에겐 허영심을 조장할 수 있는 아주 큰 매개가 된다.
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도 재밌었습니다.
오케이. 네.